그래서 지금 기준으로 그 프리미어리그를 봤을 때 타리그로 옮기는 것보다는 일단 프리미어리그 아, 민폐 베스트 십일.
네. 네.
이 팀에서 이 선수 뭐 예를 들어서 당장 생각나는 아스날 딱 선수 지금 딱 생각나는 거.
거북맨?
아니, 근데 가복맨은 저는 개인적으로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되게 아쉽고 섭섭하거든요. 근데 내 골 넣었어요.
그래. 어, 지금
그리고 잠깐 또 좋았었던 시기가 있으니까.
음.
네, 가봉맨을 여기에 넣기까지는 좀 제가 어, 심적인 정리가 좀 필요하고요.
음. <laughs> 심적인.
어, 이집트 쩌리.
아,
어, 이런 딱 생각이 나죠.
이집트절이.
이집트 쩌리.
그렇죠.
뭐 이런 선수들이 하나씩 있어.
음.
날스는 면접인가요?
나일스 이번에 일단 잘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에, 솔직히 말해서 존나 욕하고 싶었는데 보니까 잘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예.
음.
그러면 또 그걸 가지고 이렇게 뭐라 할 수는 없습니다.
음.
예.
네. 그래서 엘네니 한 명은 일단 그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이 심사 기준이 너무 못 나오는 선수들 있죠. 그런 선수들은 민폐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지. 선택을 못 받는 거니까.
예, 대표적으로 판더베이크.
어.
사실 이 선수의 기량과 별개로 뛰고 있는 어떤 지분 자체로만 보면 너무 못 뛰고 있기 때문에.
난 반더비크는 요즘은 내가 웬만하면 이런 생각 안 하는데 어, 요즘 불쌍해.
음.
안쓰러워. 엊그저께 그 또 보니까 막 그 유니폼 나 챙겨주더만.
그래.
음.
근데 그게, 그게 조금 확대해서, 확대해석이 돼서 그렇지, 그건 좀 일반적인 케이스이긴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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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경우 많이
아니 뭐
예.
하잖아.
옆에 있는 선수가 챙겨줄 수 있는 거고.
옆에서 축구화 신고 이럴 때 주고 그래.
그렇죠.
그냥 동료니까.
예, 아, 그, 그래서 그 장비 담당 아니 맨유 황덕연이라고.
음.
<laughs> 아, 댓글에 그런 게 있더라고.
<laughs> 맨유 황덕연.
예.
예.
근데 상황이 안 좋으면 그렇게 보이죠.
그렇죠.
저거 시키냐? 막 이렇게.
음.
예, 맞아, 맞아.
누가 봐도 지금 판더베이크는 팀의 민폐라기보다는 솔샤르의 기용법에 문제가 좀 있다.
이 정도는 내가 보기에는 왜냐면 본인이 해갖고 남긴 건데 그러면 이거보단 기회를 줘야 되는데 좀 아쉬운 게 있죠.
예. 그렇죠.
응.
그래서 이런 거는 민폐가
오케이.
그런 선수는 이제 빼고.
아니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싶고, 예.
그래.
그리고 이제 그거 좀 많이 봤어요. 해외 통계 사이트들의 다양한 평점들과 또 이제 해외 기사들에서도 worst를 많이 다루거든요.
음.
공통적으로 이름이 좀 오르내리고 있는 선수는 누구인지, 그리고 여기에 약간 주관적으로 제가 몇몇 경기에서 보았던 아주 큰 실수들이 보였던 선수들,
어. 그래.
음.
그 선수들로 준비했거든요.
좋아요.
그 선수들은 제가 따로 언급을 드리겠고, 이제 해외 기사들에서 누가 좀 공통적으로 언급이 되는지 이걸 보겠습니다. 근데 해외 기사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선수가 해리케인이에요.
음.
음, 아 근데 저는, 아 근데 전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음.
야.
그리고 평점도 안 좋습니다. 일단 평점이 안 좋은 이유는 열 경기 한 골이기 때문이죠.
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clears throat> 진짜 민폐를 끼치고 있다기보다 여러 가지 상황이 케인이 얼마나 안 좋은지를 아, 그거 하는지를 우리 좀 체크를 했으면 좋겠어요.
뭐 그것도 봐야지만. 예.
그쵸? 예.
음.
사실 케인이 민폐라는 단어 자체가 좀 안 어울리는 선수잖아.
아, 그럼요.
예.
음.
근데 감독의 잘못된 기용, 전술, 그 전 감독, 그리고 본인이 프리시즌을 제대로 보내지 못했고, 그리고 진짜로 보면 폼이 약간 망가져 있어.
음.
예, 맞아요.
살려야 돼.
음.
콘테가 이거 아마 케인을 살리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쓸 거예요.
음.
당연하죠.
어.
예.
그래서 케인의 경우는 지금으로서는 진짜 콘테 감독 부임하고 꼭 반전이 일어나야 된다.
음.
누누 때 케인은 사실 경기력적으로나 혹은 결과 어떤 골 결정력적으로나 우리가 아는 케인의 모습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
음.
결국 실망스럽다는 이유에서 게다가 이번 여름에 팬들에게 실망을 안겼던 스캔들도 있었잖아요.
그치.
그쵸.
이적설과 관련된 일도 있었기 때문에 분명 그 부분 때문에 해외 기사들은 앞다투어서 케인의 부진을 좀 강조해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여기에 추가적으로 최전방 공격수의 또 한 명은 저는 이건 이제 제 사견인데 론돈을 꼽고 싶어요.
어, 돼지는 론돈.
네, 돼지는 론돈, 축구는 한돈.
예. 예.
이게 모르시죠?
닉네임이죠? 그
아, 그게 예전에 김진웅 캐스터, 진웅이 형이 론돈이 뉴캐슬 시절에 골 넣으면 돼지는 한돈, 축구는 론돈 이렇게 골 콜을 하려고 했었어요.
어.
근데 저희 둘이 영상 찍다가 얘가 그걸 설명을 하는데 갑자기 돼지는 론돈 이런 거야.
<laughs> 실수를 해가지고. 그래서 약간 이제 돼지는
<laughs> 돼지는 론돈.
네.
돼지는 론돈 밈이 됐거든요. 근데 론돈 뛰는 거 보잖아요. 진짜 돼지예요.
옛날에 론돈 고고라는 그 살로몬 론돈 아이디를 쓰는 우리 아프리카 애청자가 있었어요.
아,
아, 그래요?
론돈을 되게 좋아해.
음.
근데 최근에 그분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우리 히팟 후원해주시는 분 중에 닉네임이 그거 하나 있어요.
음. 돼지는 론돈?
아니야. 론돈 좀 쓰지 마.
<laughs> 정확합니다.
<laughs>
제가 이것 때문에 론돈을 여기 꼽았어요. 이 론돈 꼽은 건 제 사견인데,
론돈 말라 레전드예요. <laughs>
뭐 그렇지. 근데 이제 결국 베니테즈에 대한 지금 비판이거든요, 이게.
그래, 베니테즈 이게 또 에버튼 팬들이 제발 좀 쓰지 마라.
예. 예.
어.
사실 데려올 때만 해도 야, 르윈의 백업 공격수를 이 정도면 훌륭하다.
어.
그치, 뭐 커리어도 나쁘지
뉴캐슬에서 잘했고
프리미어리그에서 잔뼈가 굵은 선수니까.
않고. 예.
잘했는데 문제는 이 선수가 중국에 있을 때부터 몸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었거든요. 약간 예전에 몸놀림이나 어떤 움직임, 경합 능력이 안 나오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너무 굼뜨고요.
그지?
움직임 폭도 좁고 경합으로 뭔가 이겨내고 연계해주는 패턴 자체가 아예 안 나와요.
어.
아,
뭐 나왔을 때 너무 굼뜨고 어떠한 영향력도 없기 때문에 론돈은 되게 지워지는 경기들이 많거든요. 근데 느윈이 지금 초반부터 너무 길게 부상 중이기 때문에 베니테즈가 론돈 말고 이제 뭐 히샬리송도 물론 부상이라 좀 아쉬움은 있었지만 차라리 유망주를 쓰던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론돈을 좀 안 쓰는 방향으로 갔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론돈의 민폐급 경기력이 반복이 됐어요.
어. 음. 그렇지. 맞아.
여기서 뺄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음.
네.
저는 론돈도 여기에 한 자리
인정.
네.
이렇게 좀 보았고요. 이 선에 이제 이 worst 민폐 세 명 보겠습니다.
아, 여기 근데 좀 아쉬운 선수 하나 있긴 하네요.
예, 마샬.
마샬이요. 근데 마샬은 사실 아예 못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형철이가 제외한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아예 못 나오고.
그냥 존재 자체만으로도 사실 민폐거든요.
그렇죠.
네.
나와서 조금 아 우리가 이건 좀 아닌데 라고 보여준 선수들 위주로 뽑았으니까 그래서 마샬은 일단 뺐고요.
그래, 오케이. 음.
알리입니다 일단.
알리 아니 뭐, 뭐 이견 없죠.
할리.
하, 이 선수가 이렇게 훅 갈 줄.
그러니까.
그 예전에 크리스탈 팰리스 좀 원더골 있잖아요.
어.
그거 제 후배가 우연히 또 그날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를 보러 갔다가 직관했거든요.
어. 아, 직관으로. 어.
그러면서 형 진짜 토트넘 이제 개쩐에 있다고.
어.
그때 이제 알리가 막 초반에 해가지고 되게 센세이션하게 일어날 때였어요.
어렸을 때 막 떴을 때.
음,
어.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선수 딱 그때 보고 이렇게 어린 선수가 이런 플레이를 하고 저런 배짱이 있나 이 생각을
음, 음, 음. 그지.
음,
했었거든요. 근데 그 텀이 너무 짧아 지금.
그래.
그렇지.
알리는 만약에 콘테가 살릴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툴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아, 지금 봐서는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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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콘테는 좀 살려보려고 하는 것 같아.
네.
알리 윙크스 정도는 내가 보기에는 일단 살려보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면 있는 자원 안에서 뭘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다 써봐야 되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음, 그러니까 콘테 이후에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 근데 지금까지 민폐가 맞아요.
예, 일단 십 라운드까지 민폐, 십일 라운드까지 민폐입니다.
그래.
다음 선수는 이제 스털링. 알리와 스털링이 어쨌든 현지 기사에서 많이 거론이 되더라고요.
음, 그지 결정이 많이 떨어졌지.
스털링의 경우는 결정력이 좀 아쉬웠죠. 음,
그리고 여러 가지 출전 시간 이런 것 때문에 나가려고 하는 그것도 큰 것 같고 오른쪽 공격수가 필요한 바르셀로나랑도 링크가 되고 있는데 사비 에르난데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예, 많은 맨시티 팬분들이 아 바르셀로나 고맙습니다 하고 지금 약간 보내주려는 약간 그런 의도인 것 같은데 스털링도 여전히 결정력이 부족합니다.
아,
예전의 모습을 잃은 지는 좀 오래됐다고 봐야죠.
맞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맨시티 경기 중계하다가 스털링이 찬스 놓쳤을 때 스털링 이마저도 라는 표현을 썼었죠.
아, 맞아요.
어, 이마저도, 예.
이마저도가 나왔죠. 이번에 그 브리에전, 홈에서의 브리에전에 모처럼 골을 넣긴 했는데 이전까지 구월 A매치 때 이후로 계속 무득점이었어요. 열 경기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보면 어, 제 사견으로도 스털링은 여기에 꼽힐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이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 맞아.
요즘에 굉장히 많은 기사들에서 좀 비판되고 있는 선수가 그릴리시예요.
그릴리시.
인정이죠.
예. 그릴리시도 사실 지금으로서는 맨시티 전술에 좀 겉돈다는 느낌인데, 음, 왜냐면 기본적으로 지금 최전방 공격수가 없는 상황에서 그릴리시가 연계를 들어가자니 맞춰줄 파트너도 없고 넓게 이 선수가 볼을 잡고 중앙으로 못 돌아오니까 계속 넓은 공간에만 국한돼 있다가 이 막히는 경우들이 많아요.
더 잘해줘야 되는데. 음. 음.
근데 그릴리시 입장에서는 아, 나랑 연계 맞춰줄 최전방 공격수가 있었으면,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반등 포인트는 제가 봤을 때 왼쪽 중앙 미드필드로 그릴리시를 써보면 어떨까?
음.
예, 반등을 하려면 두
어.
음.
가지 포인트가 중요한 것 같아요.
아, 한 칸을 내려서. 네.
예, 왜냐면 사실 그 자리를 약간 목전에 두고 영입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결과적으로 최전방 공격수가 문제가 생기면서 포든이 막 제로톱으로 가고 그러다 보니까 왼쪽인 포워드 자리를 계속 그릴리시가 맡아주고 이런 상황이라고 보이거든요.
그래. <clears throat> 음.
또 예전과 다르게 귄도안이 폼이 떨어졌어요.
어.
지난 시즌하고 좀 비교가 많이 되죠.
근데 그런 부분들도 있다.
그래.
음, 그래서 저는 아, 그릴리시를 되게 좋아하는 입장에서 일단 지금 좀 적응이 너무 더딘 부분이 아쉬운데 그래도 해외 기사들은 냉정하게 평점도 그렇고 그릴리시 올 시즌 안 좋다.
음. 음. 안 좋아. 맨시티 팬분들도 그릴리시에 대해서 좀 지금은 냉담한 상태예요.
네, 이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네.
이 부분에서 이제 저는 루카쿠가 초반에 잘했지만 약간 아쉬웠던 시기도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부상 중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언급이 좀 덜 되고 있는데 부상 복귀한 다음에 루카쿠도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
그렇지. 오케이. 봐야 돼. 이거보다 좀 더 잘해줘야 됩니다.
네, 둘 다 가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어.
초반에 센세이션 했고.
네.
근데 그 이후에 좀, 아, 이거보다는 좀 더 잘해줘야 되는데. 예.
음, 근데 어쨌든 해외에서의 어떤 통계나 같은 부분들은 그릴리시 쪽의 지분이 좀 더 많아서 일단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음. 네.
중앙 미드필드의 worst는 일단 사울 니게스.
아, 예.
예, 설명하실 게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오히려 없죠.
설명할 게 마, 안,
오히려
어, 없나 이제?
없죠.
없어.
예.
너무 많이 했나?
아니, 무슨 얘기를 합니까?
예.
사울 니게스 두고.
오히려 없어.
예.
지금 투헬이 미드필더 라인에 여러 가지를 해보기 위해서 치크도 좀 써보고 있고요.
바클리 나오고 그러거든요.
바클리도 나와요.
근데 로스 바클리는 점점 괜찮은 모습이
괜찮아. 그래, 그래.
맞아요.
있어요.
빅찬스 미스 빼고.
존 시나의 느낌이 좀 다시 나오고 있어.
예.
음, 근데 이게 사울이 많이 잘했잖아요? 치크 바클리 제가 봤을 때는 기회 못 잡았어요.
사울을 먼저 썼겠지.
음.
예.
근데 이선 자원들 지금 부진한 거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해서 여러 가지 써보는 가운데 이렇게 다양하게 써보는 건 사울이 확실히 봤을 때 아, 이거 안 되겠는데 라고 좀 판단을 하지 않았나.
진짜, 진짜 천만 다행입니다.
그렇죠. 음.
진짜 내가 사울 유니폼 사려고 했었는데.
아, 나 사지 아깝다.
예.
아, 진짜 천만 다행이야. 예.
에... 나중에 내, 내기를 해가지고 뭐가 덕연이 지면 사울 본인 돈으로 본인 사울 유니폼 사기.
사울. 안 그래도 저 개인 채널 할 때 이렇게 베르너 개 날려 먹거든요.
<laughs>
예.
예.
거기서 이제 만약에 이번 시즌 첼시로 우승 못하면 베르너 마킹해서 유니폼 사기
그래.
아.
지금 하자고 해가지고.
이 노란색 라인 이렇게 그려져
그리고 입고 댕기기 이런 거.
예, 예, 예.
있는. 예.
아, 근데 그 실물 봤더니 그렇게 또 막 못나지는
어, 그렇습니다.
그래.
않았던데.
그래, 너 이상하진 않고 그렇다고 되게 예쁘지도 않고 그냥
예. 맞아요.
예.
그런 것 같아.
예.
예.
사울의 경우는 사실 뭐 경기 소화량이 엄청 많았던 건 아니지만 나왔을 때 한 경기 한 경기 임팩트, 빌라전 임팩트가 너무 컸어요.
존나 셌죠. 어.
지금 입지가 없어요.
그래.
그래서 사울이.
예, 그래서 입지가 밀렸다는 점에서 이거 안 꼽을 순 없겠다라는 생각에서 골랐고, 풀리식하고는 그래서 좀 별개로 봤습니다.
어.
음.
풀리식도 지금 부상 때문에 사실 진짜 팀에 민폐를 미치는 거는 풀리식이거든요.
그래. 맞아요. 나오질 못하고 있잖아, 근데.
예, 나와야 되는데 최근에 복귀해서 뛰고 있는데 어쨌든 약간 한 경기 임팩트가 풀리식보다는 사울이 너무 커서 그냥 사울을 넣었다, 이 얘기를 좀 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엘네니, 이건 이제
나와야 되는데. 어. 음. 오케이.
네네.
종윤이 형의 픽이 가장 결정적이었죠.
그냥 무색무취 아닌가요?
이집트로 가야죠.
네.
음.
이집트로 가서 어, 그 살라 뭐 그 기념품 가게 이런 거를 좀 운영을 하는 건 어떤가?
음. 그 이집트 이제 카이로에 가면 아, 이렇게 밖에 이제 그런 쇼핑몰이나 이런 데 가면은 살라 사진이 엄청 많습니다.
어. 그렇지.
음.
광고 모델 이런 거.
그래. 엘네니가 살라 거를 판다? 거기는 이제 저 핫플렛 되거든요.
네.
근데 가끔 엘레니 하나씩 껴있을 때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아주 소수입니다.
어. 음.
음.
아, 난 솔직히 말해서 욕하고 싶은 선수는 아니에요. 왜냐면 이 선수가 attitude가 나쁘고 그렇진 않거든.
아, 그치. 또 나오면 열심히
음.
열심히 하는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그냥 본인이 지금 아스날에 필요한 역량을 갖추지 못한 거거든.
해. 음.
그러면 뭐 민폐지. 예.
네.
근데 이 선수 이제 못 나오고 있어서 예.
음.
아, 로콩가가 너무 공고해가지고.
로콩가는 괜찮아요.
그렇죠.
예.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 이 부분은 일단 종윤이 형 픽에 좀 따라갔습니다.
그래.
그리고 다음 선수는 사실 맨유의 삼 선 중에 프레드가 맞을까 맥토미니가 맞을까 이걸 고민했거든요.
프레드.
근데 해외 기사들이 프레드가 지분이 많더군요.
프레드.
그 로이킨이 프레드를 개 싫어합니다.
아, 왜 이렇게 싫어하냐?
아, 그러니까요.
<laughs> 얘 너무 싫어하더라.
어.
야,
왜 중앙에.
진짜 많이 싫어요.
프레드가 맨유에 만든다고? 막 이런 얘기 한다니까?
그래. 어. 근데 본인 기준에 생각해라. 그래서 로이킨 존나 잘했거든.
음.
아, 그건 그렇죠.
지 기준에 생각해서 그래. <laughs> 어.
음. 근데 프레드가 좀 거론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거는 아마 맥토미니는 그래도 뭔가 활동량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해외 기사들은 프레드가 빌드업을 좀 더 이끌어야 된다라고 해외 평론가들은 좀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프레드의 평균 평점이나 이런 부분이 좀 더 낮았다.
음.
그리고 프레드가 브라질 대표팀에서 진짜 잘하고 있는데, 예, 정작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는 요즘에 뭐 패스미스라든지 기본적으로 이 선수가 사이즈가 작은 편이기 때문에 또 약간 수비를 위쪽에서 하는 편이죠.
<clears throat> 그래. 음.
도전해서 하는 편이기 때문에 삼선 보호에 있어서는 부담이 더 좀 생기게 되고, 그래서 삼선 문제에 있어서 프레드의 성향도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프레드 맥토미니는 사실 취향에 따라서 둘 중에 한 명 누구나 고를 수 있다. 근데 예, 그리고 해외 쪽에서는 제가 본 기사들에서는 프레드가 좀 더 많았다.
로이킨은 둘 다 깝니다. 예.
그래.
예, 그래서 그냥 프레드를 골랐고, 맥토미니도 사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네.
뭐 그리고 또 다른 선수는 이건 제 사견으로 넣었는데 덴동커예요.
덴동커는 근데 항상 애매하지 않았나요?
어.
덴동커 그 빌라전이랑 그 다음 경기가 아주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다음 경기 뉴캐슬전, 그때 아 리즈전 황희찬 선수가 골을 넣었던 경기죠.
음. 리즈전. 네.
덴동커가 그때 네베스 대신에 나왔는데 와 진짜 덴동커 진짜 못했어요 그때.
어.
그 백패스 한 두 번 세 번으로 상대한테 기회 제공하고 패스미스 나오고 빌라전은 오른쪽 중앙 미드필드처럼 나왔는데 오른쪽 공격이 확 죽어버리더라고요.
<laughs> 어.
이거는 덴동커 진짜 패스, 이 선수 S키 누르는 순간 큰일 납니다.
덴동커는 사실 샌백으로 나와도 별로고 미드필더로 나와도 별로고.
음.
근데 그것도 있어. 덴동커를 옹호하자는 게 아니라 라지 감독도 지금 이렇게 별다른 어 좋지 않기
아, 라즈도 그렇게 그건 아니에요.
아, 맞아.
음.
때문에 그런 전술, 왜냐면 그 전 감독은 또 누누였잖아. 그러니까 전술적으로 뭔가 이렇게 맞춰주는 것도 못하는 가운데 본인의 능력도 지금은 좀 제대로 발휘가 안 되고 있으니까 민폐급 선수라고 얘기해도 뭐 틀, 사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이제 마르살도 좀 민폐는 민폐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죠. 아, 마르셀 민폐죠.
존나 민폐거든.
예.
어.
그리고 뭐 사실 이 라지 감독에 있어서 또 스쿼드가 울브스가 너무 보강이 안 되다 보니까
어.
음.
굉장히 애매한 스쿼드를 좀 물려받았다.
네.
이런 어떤 울브스 자체가 지금은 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고 보여지고 이 덴동커를 꼽았습니다. 수비 쪽은 일단 열한 명이기 때문에 두 명인데 여러 명의 후보군이 있었어요. 저는 마르살도 좀 생각을 해봤었고, 예, 이외에도 다양한 자원들이 있는데 결국 최근에 수비에서 매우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두 선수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들어갈 만해. 어.
맥과이어와 완비사카.
맥과이어랑 완비사카.
음.
예.
하, 맥과이어는 좀 개인적으로는 어, 너무 고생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쉴드를 쳐줄 만한 선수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음.
아니,
더군다나 좀 빨리 땡겼은 느낌도 있고.
예.
그래, 솔샤르의 지분도 저는 없지 않다고 봐요.
그치. 근데 결과적으로는 필드 위에서 보여주는 게 민폐 민폐야.
음.
근데 맥과이어 입장에서는 내가 맥과이어라면 아, 야, 이 정도로 뛰라고 그런 다음에 민폐라고 그러면 니네
음.
하면서 이제 솔샤르 쓱 한번 쳐다보겠지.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아스필리쿠에타는 참 대단하죠.
존나 대단하죠.
그렇게 맥과이어처럼 풀시즌을 돌린 게 몇 해가 지금 되는데
존나 대단하죠. 그래.
그렇지.
근데 아스피도 그래서 사실 중간중간에 좀 타이밍이 있어서
안 좋았던 때가 있었어. 그래, 그래.
있긴 했지. 음.
이 정도로 뛰면 사람 몸도 축나잖아.
네.
예.
어.
그리고 완비사카의 경우는 공격적인 영향력이 너무 부족하고 오른쪽 빌드업, 예, 오른쪽 빌드업에 있어서의 단조로움이 많이 느껴지죠.
맞아요. 이건 항상 얘기가 나오는 거니까 또.
음.
그래서 이 선수들은 일단 잉글랜드 쪽 선수들이기도 하고 여기 보통은 자국 언론은 자국 선수들을 좀 더 냉철하게 판단하고 비판을 하기 마련입니다.
음.
게다가 맥과이어의 경우는 또 잉글랜드 대표팀의 주역이니까 주축이니까 보다도 올 시즌 부진한 폼에 대해서 아쉽다 토로하는 기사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치.
그래서
네.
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열한 명 나와서 아쉬웠던 선수들 이렇게 열한 명을 꼽아봤습니다.
네.
예.
민폐 감독은 솔샤르인가요?
아, 그럼요. 예.
니, 니 감독 아닌가요?
<laughs> 어, 네. 아니, 걔 나갔잖아.
아, 니감누, 아, 니감누 같지. 아, 나갔지.
네.
맞아, 맞아.
나갔으면 빼주자.
예.
어, 근데 나갔는데 그것도 땡겨와가지고 얘기하긴 그렇잖아.
예. 좀, 그러니까, 예, 문 닫고 나갔는데 문을 빵 차긴 그렇고, 그러면 솔샤르로 하겠습니다.
어, 그래.
이 기준은 나와서 민폐를 끼친 선수.
그래.
그러니까 못 나오는 거 안 됩니다.
어.
나와서 부진한 모습을 보인 선수를 민폐라고 정의해서 우리가 민폐 베스트 일레븐이라고 했습니다.
네. 못, 못 나온 선수들은 아예 뭐 좀 되도록이면 제외.
예. 일단 봐야지.
네.
그래.
봐서 아, 이 선수 이건 좀 아쉬운데? 그런 아쉬움이 임팩트가 컸던 선수를 베스트 일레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